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태국에서 뻑적지근 럭셔리 마사지, 7,000원짜리 세계 제일 가성비 마사지, 태국 뷰티 크리에이터랑 콜라보도 하고 태국에서 남자도 얻어왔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태국에서 의외로 안 해본 컨텐츠가 있었습니다. 태국 미용실에서 다 알아서 해주세요 하면 이렇게 됨 컨텐츠를 아직까지 안 해봐서 오늘 합니다! 태국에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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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미용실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TV를 보다가 이런 장면을 봤어요. 옛날 우리나라 미스코리아는 미용실별로 <laughs> 어디 미용실 출신 이런 게 있었대요. 미스 타일랜드를 배출해내는 되게 유명하고 영향력 있는 미용실이라고 합니다. 태국 미용실에서 제가 어떻게 변신했는지 지금부터 같이 가보시죠. 뿅! 이 미용실은 태국의 통로라고 하는 조용한 골목 사이에 있는 럭셔리한 인테리어의 샵이었습니다. 제가 예약하고선 이렇게 척척척 가니까 이 샵이 럭셔리 샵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손님들도 싸, 모님 이렇게 <laughs> 써있는 분들이 계셨어요. 이 아름다운 분이 저를 맞아주셨는데요. 저는 이분이 저의 시술을 해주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고 약간 미용실의 매니저님 같은 역할인가 봐요. 손님과 시술자들을 이렇게 이어주는 실장님, 매니저님 그런 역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샴푸를 하러 갔는데 샴푸대가 보통 이렇게 앉으면 의자 젖히는 거잖아요. 여기는 아예 처음부터 침대였습니다. 자, 여기서 샴푸 전문가분이 제 머리를 감겨주시는데요.
찬물.
모든 마사지가 상향 평준화돼 있는 나라다 보니까 샴푸도 엄청 시원한 거예요. 미쳤어요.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ค่ะ ค่ ะดีมาก 샴푸가 프리미엄 샴푸래.
ก็เป็นพรีเมียมของ อเมริกา
샴푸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손톱을 정리를 해주시죠? 제가 마침 젤 네일을 뗄 때가 돼서 off도 같이 부탁을 드렸는데 아예 누워있을 때부터 이렇게 네일 스태프분이 오셔가지고 시술을 해주시더라고요.
짠. 시간 절약 대박.
제가 이번 태국 미용실 영상을 JTBC 랜선라이프 팀과 같이 갔습니다. 여기 천장에다가 랜선라이프 팀에서 조그마한 고프로를 달아놓으셨어요. 조그만 모니터에 이렇게 녹화하고 있는 시간이 가는데 제가 이렇게 가만히 누워있는데 샴푸가 안 끝나. 샴푸가 계속돼. 천장에 달린 고프로 녹화 시간으로 한 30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정말 <laughs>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섬세한 손길로 샴푸를 해주시고요. 여기에 트리트먼트까지 포함이 돼서 그렇게 오래 걸렸나 봐요.
당장 30분에 걸친 <laughs> 샴푸.
약간 태국스러운 풍의 디자인을 해주시겠대.
여기는 한 방에 한 큐에 모든 것을 다 해드립니다 가 특징인 샵입니다. 그래서 드라이 팀의 스태프들이 들어오시고 네일 스태프도 두 분이 붙으시죠. 한 손에 한 명씩. 최대한 고객이 빠른 시간에 다 마치고 준비를 하고 밖에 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시스템이 특징인 샵이라고 합니다.
To do the makeup, nails, hair at the same time is not common in Thailand, but here is one and only in Thailand.
근데 저는 이때 되게 아팠습니다. 네 분이 붙여가지고 저를 케어해 주시는데 스타일링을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일단 뜨거웠고 여기가 뜨거운 와중에 여기는 이렇게 뽑고 있는 거예요, 머리를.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어디부터 얘기를 해야 되지? 아, 이쪽 손이 뜨거워. 아, 그쪽 손 뜨거워. 아, 머리, 아. 제가 또 이때 붙임머리를 한 상태로 가서 머리를 잡아당기는 게 더 자극적으로 느껴졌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드라이를 할 때도 이렇게 싹 땡글땡글 말아서 롤브러쉬의 달인들이신 것 같아요.
나 머리 다 뽑히는 줄 알았어, 진짜.
요만큼으로도 어느 정도 헤어스타일이 보이기 시작했죠. 요게 제가 태국 갔을 때 드라마에서 여배우들이 하고 나오는 그런 머리 모양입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트리트먼트하고 드라이까지 이렇게 <laughs> 머리를 뽑혀가면서 하고 나니까 머릿결이 좀 좋아졌어요. <laughs> 손가락 쑥쑥 내려가.
오.
아침보다 나. 이거를 왜 고데기로 안 하고 드라이기로 하는 거야?
อ๋อ เดี๋ยวจะมาซักอีกทีนึงนะคะ ค่ะ Blow dry it first and then we put up.
아, 또 해주신다는데? 어,
So you have another step to put up.
아.
그리고 드디어 메이크업에 들어갑니다! 참고로 제가 평소에도 메이크업 시안들을 찾아볼 때 태국의 전통 의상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저의 핀터레스트에는 아예 태국이라는 폴더가 있죠. 전통 의상이랑 태국 여배우들 화보 같은 걸 이렇게 저장해 놓고 있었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 해보고 싶었던 요런 의상을 입어보기로 했습니다. 요 전통 의상 분위기에 맞춰서 해주신다고 해요. 먼저 가벼운 스킨케어부터 들어가는데요. 이때 저한테 써주신 스킨케어 제품들이 우리나라로 치면 거의 다 뭐 지성용, 굉장히 마무리감이 싼 듯 뽀송한 수분감 위주의 그런 제품들이었고요. 하지만 입술은 립밤으로 촉촉하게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해주십니다. 베이스 메이크업은 아무래도 태국의 기후가 몬순 기후 영향을 최대한 덜 받도록 뽀송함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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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피부를 말려버릴 것 같은 모공 프라이머를 쓰고 나서 파운데이션을 도톰하게 얹고 결코 얇지 않았습니다. 스펀지로 이렇게 토도독 한 다음에 눈 밑 커버를 굉장히 미국식으로 빡세게 컨실러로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단계로 pressed powder를 굳히고 베이킹에 들어갑니다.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거의 우리나라 빼고 다른 나라들은 피부는 항상 뽀송하게가 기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태국은 덥고 습한 기후라서 그런지 뽀송함을 엄청나게 추구하는 것 같았는데요.
핸드 스파다. 남이 손을 씻겨주는 이 기분. 손을 남이 씻겨준 적은 진짜 생애 처음인 것 같아. 물기 제거는 셀프.
ที่เข้ากับชุดไทยสมัยรัชกาลที่ 5
태국 전통 의상에다가 이렇게 보통 많이 이렇게 끼는 거고,
어,
พวงมาลัย
포아말라이라는 건데,
어.
ไว้ถวายพระไว้ให้พ่อแม ่หรือ ว่าชุด ไทย
아, 결혼할 때도 이거를 하고, 어,
지금 피부 표현을 되게 뽀송뽀송하게 했는데 태국에서는 뭔가 촉촉한 피부 표현 이런 건 잘 안 하시는 거예요.
어,
태국은 그런
쿠션 그런 거는 잘 안 써요. 왜냐면 습해서 날씨가 네, 크림.
기름이 많이 껴가지고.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기대를 했던 게 집에서 태국 사람들 메이크업을 찾아보면은 하나같이 눈썹이 이렇게 다들 짙고 굵고 멋있게 쫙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런 눈썹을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 드디어 진짜 태국 오리지널 눈썹을 여기서 체험을 해봤습니다.
드디어 나온다, 태국 눈썹. 아, 태국에서는 왜 이렇게 눈썹이 진하고 굵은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한국 스타일로 눈썹 그리는 것도 많이 있는데 오늘 스타일이 전체적으로 태국 전통 쪽이라서 진하고 이렇게 이목구비 뚜렷하게끔 그렇게 하고 있고.
어, D, D, D.
거의 아이라이너 같은 걸로 이렇게 눈썹을 샤샤샥 그린 다음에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샤샤샥 처리를 해주시고, 이게 또 눈썹의 그라데이션감을 만들기 위해서 눈꼬리는 더욱더 강력한 크림에 가까운 블랙으로 채워주셨습니다.
아, 아,
เครื่องสำอาง มายืนทางนี้แล้วก็
아, 강력해.
그리고 빠질 수 없죠. 컨실러로 모양 따기! 그리고 헤어스타일을 up 스타일로 만들어주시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전통 헤어스타일 하면 쪽진머리 혹은 댕기머리처럼 이렇게 확 시원하게 하는 머리가 기본인 것처럼 여기서도 전통 의상에 맞춘 헤어스타일은 이마를 싹 시원하게 깐 up 스타일이 기본인가 봐요. 한 가닥 한 가닥 이 up 스타일을 만들어주시는데 스프레이를 차차차 뿌려가면서 이건 거의 아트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이때 머리카락을 제가 염색을 한 채로 회색인 채로 갔는데 까만 머리를 하고 가는 게 더 나았을지도 모르겠어요. 태국 느낌이 훨씬 더 살 수 있었는데 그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섀도우는 굉장히 딥하게 호를 살려서 해주셨습니다.
태국 사람들은 결혼식 같은 데도 보면은 우리나라는 이제 신부를 위한 날이잖아.
어, 어.
태국 사람들은 신부보다 더 화려하게 입고 와.
아, 내가 주인공이야?
약간 같이 즐기는 파티 이게 더 커가지고.
어.
메이크업에 꽂힌 속눈썹은 강력한 파티 속눈썹을 통으로 빡!
오.
그리고 워낙에 베이스를 베이킹까지 해가지고 단단하게 굳혀놨기 때문에 이 메이크업 선생님이 마스카라 같은 거 바를 때 이렇게 손이 닿아도 안 지워집니다. 자국이 안 나요. 그리고 마지막에 반짝이 풀을 아주 그냥 한 바가지를 그냥. 자, 이제 네일도 잠깐 보시죠. 핑크 베이지를 베이스로 바르고 거기에다가 진주들을 이렇게 쫑쫑쫑 얹어주셨는데요. 이때 써주신 젤 제품이 polish 젤이었어요. 뭔가 parts 젤, top 젤을 전부 다 그냥 투명 polish 젤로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진주가 딸랑거리지 않게 이렇게 고정을 딱 해가지고 완성을 시켜주셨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에 진주가 딸랑거리게 되었고 그 다다음날에는 딸랑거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laughs> polish 젤로 이렇게 큰 parts를 고정시키려다 보니까 힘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긴 해요.
응?
오, <gasps>
와, 이쁘다.
이야.
เดี๋ยวลองกันนะ
좋은 냄새나. 이런 장식에서 좋은 냄새나.
진짜 태국 애들 졸업식 때도 이렇게 해요. 새벽 2시부터 일어나가지고 헤어 메이크업 다 받고 나서 졸업식 같은 거 이렇게 해요.
아, 털어내기.
ขอแก้มให้เข้มกว่านี้
오, nose shading 들어간다. 아, 일자로 쓱쓱쓱.
아, 이렇게 넘기는구나. 단 한 톨의 머리도 남기지 않아. 다 넘겨야 돼.
앞머리도 backcomb을 넣어서.
ใครก็จะแต่งหน้า
마지막으로 입술을 바르는데 약간 MLBB 계열 red가 섞인 그런 컬러에다가 입체감을 살리기 위해서 펄 shadow를 이렇게 톡톡톡 입술 중앙에다가 얹어주셨습니다. 우리나라에서의 그라데이션 입술이면 안쪽이 진하고 바깥쪽으로 갈수록 연해지지만 서구 메이크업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이 중앙을 밝게 하는 그런 입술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의상까지 입은 완성된 모습이 이겁니다. 새로운 회사원의 모습이죠? 요거 블라우스 정도면 블라우스만 떼서 전통 의상 아닌 척 입을 수 있지 않나? 물론 too much한 블라우스라는 건 나도 인정해요. 하지만 행사 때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영상 촬영할 때 그냥 전통 의상 아닌 척하고 블라우스만 따로 입으면 예쁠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안 그런가요? 블랙핑크가 입을 것 같은 그런 블라우스 아니에요? 다음번에 태국 가면은 요런 블라우스 하나 사오고 싶어요. 우리 회사 B채널에서 소소하게 화제가 되었던 보모쌈 영상에서의 그런 색감들, 왜 제가 갑자기 그런 색감에 꽂히게 되었나? 태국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 매니저님이 입은 의상이 약간 형광핑크 치마에 뭐 깔끔한 셔츠, 이런 느낌의 옷에 제가 요즘 꽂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보모쌈 영상에서 형광형광한 옷들을 사게 된 것이 아닌가. 물론 저는 그 옷들 지금도 계속 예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헤어스타일은 정말 이거는 공예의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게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이 돼 있어서 스프레이를 녹이는데도 좀 한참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태국 미용실에서, 럭셔리한 미용실에서 미스 타일랜드가 되는 이런 어마어마한 경험을 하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랜선라이프 2019년 3월 12일 본방분에서 같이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이랑 또 다른 시각의 화면, 그리고 영자 언니의 <laughs> 너무 찰진 코멘트와 함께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실 수 있고요. 본방사수 못하신 분들은 다시 보기로 확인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태국에서 통역을 도와준 제가 태국에서 주워온 남자 승범이랑 같이 하는 회사원 C 채널도 오픈을 했습니다. 회사원 AB 채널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춤을 추는 회사원이 등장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알람도 꼭꼭 열어주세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